쉽고 빠른 진짜 뉴스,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 가수 장민호님이 현재 두군데서 1위를 달리고 있다는 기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장민호님 온라인 투표 사이트인 트로픽에서 진행 중인 투표 두 군데서 모두 1위를 하고 있는 건데요. 일단 먼저 장민호님은 초콜릿 광고 모델로 가장 잘 어울리는 대세 스타는이라는 투표에서 1위에 오르셨습니다. 장민호님은 트로픽 2월 1주차 스페셜 투표에서 28만 9,080포인트를 획득해 1위를 차지하셨죠. 또한 여기서 그치지 않고 장민호님은 가장 두터운 팬층을 자랑하는 가수를 픽해주세요라는 투표에서 영상 제작 균현재 23,880포인트를 획득하시며 이 분야에서도 1위를 달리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장민호님이 트로픽의 두 가지 주제에서 전부 1위를 달리고 있는 놀라운 상황이기도 하죠. 장민호님의 인기는 정말 시간이 지날수록 전혀 식지 않고 갈수록 더욱더 뜨거워져만 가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장민호님이 많은 투표들에서 그리고 또 많은 시상식에서 수상의 기쁨을 누리셨으면 좋겠네요.